예, 반갑습니다. 청국장입니다. 이번에는 줄넘기 손잡이 안에 있는 캡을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이제 대처하는지 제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아이들이 이제 피브이씨 줄넘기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. 피브이씨 줄넘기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 피브이씨 줄넘기 손잡이 안에 보면 줄 길이를 조절을 해주고 줄을 잡아주는 캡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플라스틱 캡이 들어가 있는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줄넘기를 가지고 이제 장난도 많이 치고 좀 험하게 다루다 보면은 이 캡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게 저절로 또 빠져서 이제 캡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러면 그러다 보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뭐 아이들도 그렇고 아이들 부모님들도 그렇고 그냥 이렇게 묶어서 묶어서 매듭을 져서 그냥 또 줄넘기를 사용을 하게끔 그렇게 해주세요. 근데 그러다 보면은 손잡이랑 줄이랑 회전이 원활하지 않아서 줄넘기를 하면 할수록 줄이 많이 꼬이게 됩니다. 그럼 아이들이 조금 어려움을 겪게 되고 또 줄넘기 선생님들한테 이제 줄이 자꾸 꼬인다고 이제 얘기를 하죠. 이제 그러다 보면은 줄넘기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이 캡이 여유가 좀 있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아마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뭐 저도 그렇고 이렇게 캡에, 캡이 여유는 없습니다. 많이 갖고 있지는 않으세요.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럴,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? 이제 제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에 캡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평소에 제가 가지고 있던 여분의 구슬들, 구슬 줄넘기에 들어가 있는 그 구슬을 이용을 해서 저는 이제 줄을 잡아주는데요. 매듭을 풀은 다음에 평소에 이제 어 아이들이 피브이씨 줄넘기를 사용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구슬 줄넘기를 사용하는 아이들도 많습니다. 그때 구슬 줄넘기를 사용하는 아이들 줄 길이를 조절을 해주고 남는 구슬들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놨다가 이럴 때 사용을 합니다. 매듭을 푼 다음에 줄 안으로 구슬을 집어넣고요. 끝부분을 케이블 타이로 처리를 해서 구슬이 빠져나오지 않게 이 상태로 이제 줄 길이에 맞, 아이 키에 줄 길이를 맞춰서 이렇게 넣어준 채로 이제 사용을 하면은 훨씬 회전도 원활하고요. 이제 꼬임 현상도 많이 줄어듭니다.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 매듭이 져 있으면은 이 매듭을 먼저 풀어야 되겠죠. 예, 먼저 푼 다음에 이제 평소에 약간씩 모아뒀던 구슬을, 구슬을 이 끝부분에 집어넣습니다. 이 끝부분에 집어넣고 아이 키에 맞춰서 줄 길이를 조절을 한 다음에 빠지지 않도록 줄 길이에 맞춰서 타이를 한번 묶어줍니다. 끝부분을. 끝부분을 묶어주고 남는 부분은 이제 잘라내야 되겠죠.
잘라내면은 요렇게, 요렇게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길이에 맞췄기 때문에 빠지지도 않고요. 회전도 훨씬 원활하게 잘 됩니다. 이 상태로 이제 맞춰서 저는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만약에 이제 줄 길이를 조금 뭐 늘려야, 늘려야 된다던가 그럴 경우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, 그럴 때는 어차피 이 타이 부분은 가위로 쉽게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타이 부분을 다시 또 잘라내서 좀 여유 있게 또 다시 묶어, 묶어줘서 이제 사용을 하면은 될 것 같고요. 이제 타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작은 거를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일 작게끔 이게 회전을 할 때 이제 손잡이에 걸리지 않게끔 제일 작은 걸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타이 같은 경우는 시중에서 이제 다이소 있죠. 다이소에서 천 원에 <laughs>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구매하기 하기도 아마 쉬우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타이 평소에 가지고 다니시다가 이렇게 아이들 줄 길이 맞춰줄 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